벡터를 구하래. 얘랑 똑같은 방향하고 힘의 크기를 갖고 있는 벡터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지. 그래서 씨오, 그 다음에 오에프, 또 비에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더 이상 없지? 그 다음에 이 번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거 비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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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씨가 요거네. 그럼 이거랑 반대 방향인 건 이거, 또 여기도 있지. 이거 다 쓰면 돼. 비씨, 그 다음에 디오, 그 다음에 오에이, 그 다음에 이에프 이렇게. 그 다음에 삼 번 비씨의 크기를 구하래. 자, 비씨의 크기를 구하랍니다. 비씨의 크기는 얼마야? 이게 지금 정육각형이라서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똑같죠. 여기가 일이면 얘도 얼마겠어, 크기가? 어, 일이겠죠. 그리고 벡터의 크기는 이렇게 절대값 표시로 쓰는 거야. 사 번 에이이의 크기를 구하래요. 에이이면 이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이거. 이건 어떻게 구해요? 야, 일단 정육각형은 여기, 여기 하나 몇 도니? 요거, 요거, 요거. 육십 도죠. 그럼 여기도 몇 도예요? 육십 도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선분을 그으면은 육십 도, 구십 도, 삼십 도인 삼각형이 되겠지. 그럼 여기는 비율이 어떻게 될까? 일 대 루트 삼 대 이지. 그럼 얘는 얼마예요? 여기랑 여기는 비, 아, 잠깐만. 일 대 루트 삼 대 이구나. 그럼 이 대 루트 삼이지. 이 두 선분의 비율이. 그리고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모르니까 x 라고 하면은 루트 삼은 이엑스니까 x가 뭐가 되겠어? 이분의 루트 삼이지. 여기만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그럼 얘도 뭘까? 똑같이 이분의 루트 삼이지. 답이 뭐겠어? 루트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벡터의 덧셈에 대한 계산이야, 이건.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clears throat> 벡터는 덧셈이 이렇게 시점하고 종점이 이렇게 꼬리를 물게 만-, 만들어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만약에 A, B, 그리고 여기는 B, C면은 이렇게 두 개의 덧셈은 결론은 처음부터 끝하고 이렇게만 이어주면 돼. 그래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같은 경우는 에이씨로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물리는 관계에서 이 점만 삭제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에이비하고 비씨하고 B가 겹치지. 그럼 둘이 합치면은 에이씨라고 바꿔 쓸 수 있죠? 그 다음은 에이씨랑 씨디랑 합치면 어떻게 될까? C를 지워주고 A, D라고 쓰는 거야. 됐어? 자, 이 번 한번 해볼까?
자, 큐알하고 누구랑 연결해야 되니? 여기 알에스하고 R하고 연결되지? 자, 그러면 줄여서 뭐라고 쓰면 돼요? 둘이 합쳐서 Q, S라고 쓰면 되지. 자, 그 다음 누구랑 연결해야 돼? 어, 에스티하고. 그럼 S끼리 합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Q, T가 되지. 그 다음에 큐티하고 남는 게 뭐야 지금? 얘 남은 건가? 피큐. 피큐 같은 경우는 지금 Q가 겹치긴 한데 위치가 지금 이게 아니지. 그럼 자리를 바꿔요. 피큐하고 큐티하고 합쳤을 때 요 Q 없애면 되는 거니까 피티가 되는 거야. 피티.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얘를 A 벡터, 여기를 B 벡터라고 한대. 일 번 에이비 벡터. 얘를 표시하라는 얘기인데 선분 두 개를 더해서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야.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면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더하면 되지. 방법이 얘만 있는 건 아니야. 제일 쉬운 방법을 선택하시면 돼요. 자, 얘는 A 벡터랑 방향이 어때요? 반대지, 그지? 그럼 뭐라고 써야 돼? 마이너스 A 벡터. 그 다음에 얘는 B랑 똑같지? 그래서 B. 두 개 합쳐주면 되는 거야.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니까 이렇게. 그럼 얘가 되는 거야. 일 번은 그렇게. 자, 이 번은 이 번은 비씨네. 비씨는 뭐랑 뭐랑 더하면 될까? 얘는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더하면 되지 않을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니까, 그지? 얘 더하기 얘. 그럼 얘는 뭐예요? B랑 방향이 어때? 크기는 똑같고 방향만 반대지. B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우리가 생각하는 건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번 마이너스 B 벡터. 그 다음에 얘는 A 벡터랑 어때? 크기는 똑같은데 방향만 반대지? 그래서 마이너스 A 벡터라고 쓰면 돼. 자, 삼 번 씨디 벡터. 씨디 벡터는 이거네요. 에이, 참 반대지, 반대지. 씨디 벡터는 이건데, 야, 에이비랑 씨디랑 어때? 똑같은데 방향만 반대지. 에이비, 에이비는 이미 구해놨잖아, 그지? 여기다 마이너스만 곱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디에이 벡터 요거. 이것도 어때? 비씨랑 어떠니? 방향만 반대지. 그럼 비씨에다가 마이너스 곱해서 A 플러스 B라고 쓰면 되겠네. 자, 비오 벡터 한번 보자. 비오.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두 개, 세 개 연결해서 만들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쨌든 A, B를 사용해서 만들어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야, 얘는 있잖아. 얘 더하기 얘라고 볼 수 있지. 어쨌든 시작을 여기에서 하고 끝을 여기서 끝난 거잖아. 그지? 얘 더하기 얘 하면 돼요. 얘는 A, A 벡터의 방향이 어때? 반대니까 뭐로 쓰면 될까? 마이너스 A. 얘는요? B랑 똑같지? 음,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이해가니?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 아니 선생님 이거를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굳이 돌아갑니까? 돌아가는 방법으로밖에 풀 수 없는 문제야. 하나의 벡터를 설명할 때 두 개를 합쳐서 표현할 수밖에 없는 벡터이기 때문에 돌아가야 돼, 당연히. 이해가? 한 번에 얘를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오케이? 머리를 굴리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번 에이 이 벡터. 에이 이는 이거네. 이건 아까 했던 거네. 아, 아까는 크기만 구했구나. 얘 어떻게 할래? 지금 방금 전에 비오를 구하지 않았냐? 일 번에서 비오를 구했지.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끝난 거면 얘에다가 얘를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요거는 뭔데? A 벡터죠? 그리고 얘는 뭔데? 요거는 아까 비오 벡터를 구했어, 이거, 이거. 이거의 두 배 아니야, 그지? 자, 요거의 두 배 하면 여기다 이 곱한 거니까 뭐라고 쓰면 돼? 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비라고 쓰면 되는 거지. 합쳐서 쓰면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 이해가요? 자, 삼 번. 모르겠으면 질문해. 삼 번 씨이 벡터. 씨이 벡터는 요거거든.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 얘는 어디에서 시작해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난 거잖아. 그러면 요거 더하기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 그지? 자, 요 벡터는 뭐예요? B의 반, 반대니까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비이는? 비이는 아까 비오의 두 배라고 했지. 요거에다 두 배 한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 응? 두 배잖아. 왜 지워지냐 이게? 마이너스 이에이. 그러네. 여기가 플러스 이비. 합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거 이비는? 이비는 이거네. 야, 이거는 아까 일 번에서 구한 거에다가 두 배하고 방향만 반대로 하면 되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면 되는 거지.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야. 일 번은 x를 구하는 거니까 이 식을 x 벡터는 으로 정리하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일단 방정식처럼 전개해서 x는 왼쪽으로 보내시고 이제 a는 a끼리 계산해서 오른쪽으로 이항시키면 끝나는 거야. 맞죠? 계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는 거를 x 벡터, y 벡터를 a 벡터로 나타내라. 그럼 a 벡터는 해서 이쪽에다 엑스와이 벡터가 남게끔 정리하라는 거야.
네, 그러면은 일단 여기가 지금 육 에이 벡터는 삼 엑스 벡터 플러스 사 와이 벡터, 여기는 오 에이 벡터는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니까 이거를 빼야지 A 벡터가 나오겠네, 그지? <clears throat> 빼면 X 벡터 플러스 Y 벡터네요. 맞냐? 이거는 항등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어, 여기서 평행하지 않다라는 말이 들어가 있지. 이 평행하지 않다는 A랑 B가 평행할 때는 어떤 개념을 갖고 있지? 한쪽에다가 뭘 곱하는 거였었어? 어, K 곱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어, 두 개의 문자가 한 문자로 정리가 가능해. 그러면 식이 완전 뒤죽박죽이 돼버리겠지. 그래서 A는 A고 B는 B야. 서로 다른 벡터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계수 부분하고 여기 X, 어, A 벡터 앞에 있는 계수가 일이지. 걔하고 같다는 얘기야. 그리고 B 앞, B 벡터 앞에 있는 이 엔 플러스 삼 엔하고 이 오른쪽에 B 벡터 앞에 있는 계수 이하고 같다는 얘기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끝나는 거야. 연립은 할 수 있죠? 응. 요거랑 요거랑 서로 평행하대요. 평행하다 특징이 뭐였었어? 한쪽에다 뭘 곱해야 돼? 평행하던데요? 문제를 똑바로 읽으세요. 일단 Q 빼기 R 한번 해볼게. 정리해볼게. 얘네, 니네도 한번 계산해봐. 여기에서 여기 빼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K의 A 벡터. 니네도 빨리 써라. 여기서 이거 빼면 삼 비 벡터 하고 P 플러스 Q면은 둘이 합친 거 삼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둘의, 둘이가 이제 평행하다는 얘기야. 자, 평행한 벡터의 특징은 한쪽에다가 K를 곱하면 되는 거지. 자, 정석대로 풀자면 여기 K가 있죠. 그럼 K 말고 다른 문자 하자. 뭐 할까? T로 해볼까? 난 오른쪽에다 T를 곱할게. 그러면 왼쪽은 일 마이너스 K의 A 벡터, 삼 비 벡터 이고 오른쪽은 삼 티의 A 벡터 마이너스 T의 B 벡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A 벡터 앞에 있는 부분과 얘랑 서로 같으면 되는 거지. 일 마이너스 K랑 삼 티랑 같다. 그 다음에 여기 B 앞에 있는 계수하고 여기 마이너스 T하고 같은 거야. 그럼 T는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삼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구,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 K가 이제 십 나오는 거지. 이렇게 푸는 거야. 잠깐만. 정석은 이렇거든? 근데 여기 봐봐. 이거 T 안 곱하고 푸는 방법이 있어. 여기선. 이건 이 문제는 가능해. 여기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에다 뭘 곱해야지 삼 되냐? 마이너스 삼, 그지? 그럼 얘한테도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구지. 그게 이제 얘랑 같다. 이렇게 풀어도 돼. 여기는 한쪽에만 문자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야.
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는 A, B, C가 있다고 칩시다. 여기다, 여기서 이제 만들 수 있는 벡터가 여러 개 있지만 여기서 만약에 에이비랑 에이씨 벡터를 만들었다고 칩시다. 에이비, 요게 에이비, 그 다음에 에이씨 벡터가 이렇게 있다 쳐. 둘이 어때? 평행하죠? 어. 이 성질을 가지고 얘를 계산을 해주는 거야. 에이비 벡터하고 에이씨 벡터가 서로 평행하다. 에이비랑 에이씨만 돼요? 다른 바, 같은 방향이면 아무거나 다 가능하지? 그러니까 얘를 대표로 든 거야. 그럼 에이비 벡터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에이비 벡터는 문제에서 안 나와 있지. 그래서 하라 그랬어. 이거 어떻게 하라 했지? 뺄셈 법칙. 어떻게 하는 거야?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하고 오씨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 오비에서 오에이를 빼는 거니까 여기에서 여기 빼면 돼요. 여기에서 여기를 빼야 돼. 자, 어떻게 되니? 불러봐. A에서 얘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A 벡터죠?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마이너스 이비 벡터. 됐어? 평행. 그 다음에 오씨에서 오에이를 빼면은 여기에서 여기 빼면 어떻게 될까? 삼 에이 벡터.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의 b 벡터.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평행하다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한쪽에다가 k 곱하는 거죠? 근데 여기도 보니까 여기에 한, 하나의 벡터에만 문자가 있으니까 숫자로 계산 가능하지. 여기 마이너스 일이야. 얼마 곱해야 돼? 마이너스 삼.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 곱하면 n 플러스 일이 육이 돼야 되지. m은 얼마다?